이 불경에 나와 있는 아미타경전에 나와 있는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절에 가면 우리는 신령재상 그러는데 절에 가면 뭐래요? 아미타죠. 나무아미타불 그렇잖아요.
네.
그 아미타에 대한 얘기에 책에 나와 있는 얘기인데요. 마침 이 구절을 가지고 우리나라 대학 교수들이 금년에 사자성어로 지정을 했다 그래가지고 그 얘기를 여러분한테 해드리고 싶습니다. 공명지조라 그래요. 공명지조라. 공명지조라. 공공이 명을 같이 하는, 공동이 명을 같이 하는 새가 있었는데요. 무슨 얘기냐 하면 몸은 하나인데 머리가 둘이었었어요. 새가. 그런 새가 있었대요. 그 새 중 새가 매일 잘 지냈어요. 잘 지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한 새가 한 새를 질투하기 시작했어요. 옆에 있는 새를. 그러니까 두 새가 다툼이 늘 심하다가 한 새가 어느 날 사과에다가 독을 넣어서 죽어버렸어요. 한 새가 죽었죠? 근데 나머지 새가 살았을까요? 죽었잖아요. 몸이 하나니까요. 우리가 세상 사는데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너 아니면 나, 나 아니면 너. 아까 우리 원도 오시는 분도 그렇게 하던데, 내가 너 아니면 못할 것이냐는 생각도 하고, 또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못 산다고 생각도 합니다. 근데 결국은 뭐예요? 우리는 대한민국이라는 사회 안에서 또 그 더 좁게 말하면 서울이라는 데서, 그 더 좁게 말하면 대종교라는 단체 속에서 여러분들은 같이 공생하고 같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한 것이 죽어버리면 결국 그 사람을 미워하거나 죽이면 같이 죽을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를 그 아미타경이라고 하는 나무아미타불이라는 아미타경에 나와 있어요. 그거를 대학 교수님들이 금년에 대한민국의 실정에 맞게, 너무 시끄럽잖아요. 시끄럽게 맞게 아미타경의 얘기를 들어서 공명지조라, 생명이 공동으로 붙어있는 몸뚱이나 하나인 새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백포 서유 선생님이 한 얘기들을 쭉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우리가 백포 서유 선생님이 여기 이 장에는 뭐라고 했냐면 복받는 비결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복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우리는 오복이 없어요. 우리는 복이 없고 그냥 하나님 복밖에 없는데, 이 부처님, 공자님이 말씀하시는 서경에 보면 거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수복광령이고 유호덕의 고정명이라고 하는 것들이 들어있어요. 근데 그것도 다 중요하고 좋지만은 그 고정명이라는 게 조선 후기가 조선이 왜 망했느냐 하고 얘기를 한다면 여러 이유가 있겠죠. 그렇지만 그 조선의 결정적 이유가 뭐냐 하면 모든 것을 외부에서 찾고 나에게 나하고는 상관이 없이 외부에서 찾았던 거예요. 이게 그 복 받는 것도 오래 사는 것도 강령, 이 힘이 있는 것도 모두 다 외부에서 찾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라는 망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대종교를 어디서 찾냐? 내 안에서 찾잖아요. 내 안에서 찾잖아요. 그거 다 아시죠? 이제 내 안에서 찾아요. 내 안에 누가 앉아 계셔요? 하나님이 앉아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얘기를 가지고 우리가 정확하게 복받는 비결은 참전계경에 보면 응장이라는 있죠. 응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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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보호하죠. 그 응장에 잘 나와 있어요. 그거를 이 백포 정사님께서 설명을 잘 해놓으셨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오늘 백포 정사님이 제일 가장 중심적으로 해놓은 얘기가 뭐냐 하면, 지난번에도 쭉 연이어서 지금 3시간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보통 말할 때 가달에 빠졌다 그러죠. 가달, 가달, 가달. 가달이 뭘까요? 사전에 찾아봐도 가달은 안 나와요. 또 우리 사전에 찾아보면 대종교에서 쓰고 있는 뭐 그런 말이라고만 나와 있지 우리 국어사전에도 나와 있지도 않아요. 이 가달이 뭘까요? 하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근데 백포정사님은 가달을 뭐로 했냐면 고통. 부처님이 이 세상에 고해의 바다라 그랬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똑같이 우리가 가달에 빠지는 것은 결국 우리가 고해 속에, 이 고통 속에 빠진다는 얘기로 했지, 그것이 죄가 될 수는 없어요. 고통 속에서 사는 내가 죄가 될 수는 없지 않겠어요? 고통에 빠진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가 나로 비로섰다면 내가 고통 받아야 되지만, 그렇지 않는다면 이거는 고통이라는 것은 세상이 되고 사회가 되고 이 가정이 되고 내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고통에 빠졌다고 해서 내가 악인이다, 나쁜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지금 이 백포 정사님은 적나라하게 얘기를 해놨어요. 근데 어떻게 얘기를 하냐 하면, <clears throat> 이 가다리라고 하는 것은 구별을 어떻게 하냐면, 가다리라고 하는 것은 어머니 태반에 있을 때는 참한 것이다 그랬어요. 그렇죠? 어머니 태반 안에 있을 때, 태반 안에서 들어있을 때는 참한 것으로 있다가 우리가 차반에서 떨어질 때, 땅에 떨어질 때 뭘 해요? 고통스러워서 운다고. 어떤 사람은 뭐 나 살았다 그렇게 운다고 그래요. 응애 하고 우는 것을 탁 때리고 삼신 할머니가 탁 때려서 엉덩이가 시퍼런데 나오면서 그래서 아파서 운다는 사람도 있고, 그게 서양 사람들도 운다고 그럽니다. 그거를 서양 사람들도 우리처럼 웃는다 안 그래요. 응애 그러고 우는 것을 운다고 그래요. 근데 결국은 우리가 난다. 그게 우리가 밖으로 나오는 그 세상 자체가 고해예요. 고통이에요. 그거를 제1고라고 하셨어요. 그걸 제1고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백보종사님은 5고를 얘기했는데 5가지 고통, 5고 얘기 많이 나오죠. 홍암 대종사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게 5고예요. 5고를 얘기했어요. 근데 그 5고를 이렇게 번역을 하다, 나 5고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경전에 보면 5고 그 수도시라 그래갖고 득도하시면서 쓴 시가 있어요. 그 시에 보면 5고라니, 이놈 5고가 아무리 쉬어봐도 5고가 어떻게 쉬어보면 다 5고가 훨씬 많고 5고가 적고 그래요. 그런데 5고를 이 홍암 대종사님의 의견을 따라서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백포종사님께서는 5고를 어떻게 해석해놨냐면, 제1고라고 하는 것은 어머니 뱃속에서 밖으로 나오면서 응애하고 나오는 것을 제1고라고 그랬어요. 이해 가시죠? 이게 이 1고에 따라서 우리가 나와서 응애하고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1고고, 그 다음에 세월이 지나서 3년이 지나면, 즉 요즘은 소젖을 먹고 사니까 애들이 뭐 상관이 없는데 옛날에는 엄마 젖을 먹고 살았는데 거의 엄마 젖을 만지는 것까지 하보면 3년이었다 그래요. 보통 3년 그래요. 그 3년이 지나서 엄마를 떠날 때 그거를 백포정사님은 제2고라 그랬어요. 둘째 번 고통이다. 우리가 세상 사는데. 여기 이런 거는 뭔 얘기냐 하면, 왜 이런 설명을 해드리냐 하면, 우리가 특히나 홍암 대종사님의 언어를 읽어볼 때는 오고가 많이 나오거든요. 우리 책에도 오고가 많이 나와요. 오고가 무엇인지를 전혀 몰랐어요, 저도. 오고가 무엇인가 하고 할 때 이 백포 서유 선생님이 써놓은 책에라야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10살이라고 그랬어요. 10살. 공자님이 구별해 놓은 것과는 달라요. 근데 10살쯤 되면 어리고 20살쯤 되면 뼈가 자라서 다 어른이 된다는 거죠. 그때 그 기운찬 기운 때문에 자기가 망가지는 것. 이런 세상, 어른이 되어서 대접 세상을 접하는 세상을 제3고라고 그랬었어요, 이분은.
그러니까 늙어 이게 내가 이제는 늙는다는 것을 알지도 못해. 그렇죠? 젊었을 때 늙는 거 모르잖아요. 어떻게 노인은 이해를 못합니다. 늙어 아버지 왜 아파 그러겠죠. 아프다는 거는. 그러는데 그러다가 점점점 커서 아프어서 내가 지금 현재 어느 날 눈도 침침해지죠. 또 기력도 쇠해지죠. 아, 내가 늙는구나 하고 아는 때를 제4고라 그래요. 그 다음에 사고가 마머지 고동이 뭐냐면 내가 내 다섯 평 다섯 자도 안 되는 내 몸속에서 내가 살다가 내 그 사는 속에서 내가 정욕에 차고 질병에 차고 그렇게 해서 꽉 내가 굉장히 이게 제가 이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사람이 죽을 때 모습이 그 사람의 사는 모습하고 비슷하다 그래요. 내가 한 5명 정도를 이렇게 지켜봤는데 어떤 사람은 굉장히 편안하고 행복하게 죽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인상을 쓰고 오반상을 쓰고 죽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 그게 나와요. 이게 자기가 살아온 모습대로 죽어가는 그 고통, 그거를 마지막 다섯 구, 그 고통을 생로병사하고 비슷한 얘기예요. 근데 우리는 구별이 달라요. 생로병사라고 그러죠. 불교에서는. 근데 그거와 달라 우리는 이렇게 오고로 해서 우리는 죽을 때 그 고통을 가장 크게 말했다. 그것을 얘기해서 우리는 가달이라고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가달, 오고를 잘 지내온 사람만 뭐냐? 지내온 사람은 분명히 우리가 좋아하는 아까 어천가를 부르셨죠? 어천을 왜 거기다 넣어놨냐 하면 어천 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영혼으로 어천도 하고 몸체 어천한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역사에는. 기독교에는 예수님 하나, 예수님 아니고 셋인가 그럴 거야 아마. 근데 우리 대종교는 거의 태반이 어르신들이 다 어천하셨어요. 그런 어천을 맛볼 수 있느니라 그 말이에요. 이게 삶의 결과예요. 그렇게 한다 이제. 그래서 우리가 그 삶이 온전하게 잘 산 사람, 온전하게 산 사람은 그림자가 살아온 명성이 바르고 온전히 그림자가 바르고 소리가 아름다우며 그 울림도 아름다우리라 그래요. 이게 우리가 사는 결과가 그렇습니다. 사는 결과가 잘 못 살고 형편없이 살아버리면은 그렇게 된다 그런 얘기죠. 그런 속에서 우리가 제일 범하기 쉬운 것이 그런 것이다 이제.
그래서 홍암 대종사님이 설명해 놓은 것을 이분이 대부분 다 설명을 했어요. 대종사님이 이 얘기를 하기를 그렇게 하려고 하면은 순수하고 착하고 후하고 맑은 것이 나타낸다. 그 밝힘이 나타낸다. 그런 얘기를 하시고 계세요. 그러니까 홍암 대종사님의 정말로 맞제자예요. 보면 우리가 지금 경전에 보면 그 양반은 홍암 대종사님을 가장 이해를 하고 홍암 대종사님을 잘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였다 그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오늘 이 시간에 내가 여러분에게 꼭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 하면, 내가 잘 살고 선하게 잘 살았는데 가난해. 누구 탓일까요? 이게 모든 종교가 해결을 못해요. 나는 아무 죄도 없는데 비행기 몽창 타고 가다가 어쩌면 버스 타고 가다가 다 같이 함께 죽어버려. 그 속에 들어있는 나는 내가 죄인이냐 그런 얘기죠. 그럴까요? 그걸 해석을 못해요. 그러니까 해석이 안 되게 나는 불경을 믿고 유교를 믿고 예수교를 믿고 잘 믿어서 내가 선하고 착하고 올바른 사람이야. 근데 내가 가난해. 내가 또 몸이 아파. 꼭 어찌할 것이야. 어떻게 해석을 할 거냐 이 말이죠. 근데 우리는 경전에 삼위신고의 진리운에 잘 나와 있잖아요. 탁하고 박하고 후하고 장수하고 모든 것들은 그 중에 하나가 잘못되는 것, 그것은 뭐라고 해요? 내 탓도 네 탓도 아니고 그거는 오직 내가 살아온 그 결정적 원인 속에서 나를 찾아라는, 자기를 찾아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대종교 와서 제일 많이 한 얘기가 그건데요. 선과 악이라고 하는 것은, 선과 악이라는 것은 없어요. 원래. 선과 악이 없는 세상이었어요. 근데 악이라는 놈이 생기니까 선이 생긴 거예요. 또 선이 생기니까 선한 사람이 이제 저기 들여다보니까 악하게 보이는 거라. 이게 우리가 원래 지향해야 될 세상은 뭐예요? 전혀 선도 악도 없는 아주 완전 무결한 하늘이었어요. 그 하늘 속에서 우리가 살다가 점점점 너와 나의 구별과 우리라는 구별과 이런 구별 속에서 우리가 점점점 나빠지기 시작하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낱말을 만들어서 아, 저 사람은 선한 사람, 이 사람은 악한 사람 하고 구별했을 뿐인데, 이것 구별마저도 우리 생각의 구별이고 하나님의 구별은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교회 다니면서 가장 교당에 다니면서 구별하기 어려운 것이 그겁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이 선과 악이냐. 나 정말 착하게 살았는데 난 남 하나도 건들지 않고 잘 살았는데 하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근데 정말 그랬을까요? 나는 내가 모르고 저지른 것들, 알고 저지른 것은 물론이지만 모르고 저지른 그 많은 것들 속에서 내가 가질 수 있는 것들은 정말 참 선하다고 얘기할 만한 사람이 과연 누가 있겠는가 그런 얘기죠. 그래서 기독교 경전에는 그렇게 말하죠. 소돔과 고모라를 할 때 의인이 50명이나 있으니까 소돔과 고모라성을 멸하지 마셔 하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래 그러면 내가 가서 찾아봐. 50명 한번 찾아보고 오면 내가 할게. 그 50명을 찾아오고 천사가 와서 하는 얘기예요. 그럼 천사가 와서 그렇게 얘기해. 그러니까 아이고 아무리 찾아봐도 5명, 그러면 5명이라도 내가 있으면 한번 하겠어. 그거 없어. 그래서 나중에 결국 한 명이 돌아오면서 여자는 그 다시는 소돔 고모라성을 돌아보지 말아야겠는데 돌아보면 뭔 기둥 된다고? 소금 기둥으로 되어버린다 그랬는데 소금 기둥이 지금도 있대요. 가보진 않았던데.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를 왜 하느냐 하면 사람이 어떻게 선하게 산다 한 선의 기준이 인간의 기준에서 본 선과 하느님의 선이 필경 다를진데 사람의 기준으로도 악하게 살고 있는 우리가 하느님 기준에 원하게 합격하겠느냐는 거죠. 그래 우리는 늘 뭐라고요? 늘 회개하고 반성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서 내 머리꼬리 와 계신 하나님에게 고백해야 된다 그 말이죠. 그렇게 해야만이 우리가 진실로 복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굉장히 선하게 잘 살고 건강하고 착하고 후하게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약하다. 건강이 약하다. 건강하게 잘 살고 복도 잘 받고 내가 살림도 무지무지하게 많은데 내가 일찍 죽는다 라고 봤을 때 그 죽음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지상의 종교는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장 선생님은 잘 들으세요. 지금 뭐 마침 나한테 질문을 하던데 아까 아침에 혁명이라고 하는 말을 가지고 왔어요. 저 양반 대혁명이라고 그래요. 대종교가 정말로 때가 돼서 혁명이 됐습니다. 지금 세계가 어디로 가고 있냐 하면 전부 이렇게 철학도 정치도 문학도 없어요. 지금 장르가 없어져 버렸어요. 이 어떤 틀이 없어져 버렸어요. 틀이 없어지고 그것이 모두 혼용돼 있어요.
지금 보면 종교가 뭐냐면 종교들이 모두 다 합해져 갖고 어디로 돼 있다고요 지금? 이게 대종교가 문제가 있다고 내가 저번에 있을 때 뭐라 그래요? 무불간섭이다. 불교도 불교처럼 생겼고 기독교로 보면 기독교처럼 생겼고 유교로 보면 유교처럼 생겼단 말이죠. 대종교가. 그러니까 오지랖이 넓은 종교가 돼가지고 그러면 니기는 뭐여? 하고 물을 수 있는 종교였어요. 근데 지금 세상 종교가 전부 바뀌어서 이 커네티컷에 있는 유명한 그 교수님이나 이런 미국에 있는 몇 교수들이 얘기하는 것은 뭐냐 하면 이제는 종교가 구별이 없는 혼종된다. 그 사람이 대종교를 알았으면 아마 대종교로 가거라 그랬을 거예요. 모든 종교가 <laughs> 이제 함께 된다. 그거를 한국말로 어떻게 번역을 했느냐고 보니까 혼종이다 그래. 혼종. 혼합된 종교가 돼 있다. 그 예를 들을까 볼까요? 불교에서 옛날에는 그냥 무릎 꿇고 앉았었죠. 그리고 눈 감고 앉았잖아요. 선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 대종교 오면 선하잖아요. 눈 감고 앉아서 선하잖아요. 또 우리 보면 언론에 전에는 안 불렀어요. 기독교도 불렀어요. 불교는 없었어요. 근데 요새 불교도 불참가하죠. 또 이 기독교에서도 전에는 참선이란 말을 안 썼어요. 명상이란 말을 안 썼어요. 기독교 전혀 안 썼어요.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할렐루야밖에 안 했잖아요. 그랬는데 요즘 그 사람들이 뭘 주장을 하고 있냐면 명상을 주장을 해요. 아, 명상을 해야겠구나. 그래서 그 사람들이 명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종교가 어떻게 보면 혼용돼 있어요. 구별이 없어요. 종교와 종교 구별이 없어요. 그 경계를 넘나들 수 있는 가장 편리하고 아름다운 경제를 가진 종교가 대종교예요. 여러분들 뭐 자화자찬하는 게 아닌데 저는 신심이 굵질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여러분처럼 신이 굵은 사람들은 아실 거예요. 이러한 상황이 세상에 그냥 무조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라 그러냐면 이게 1980년도 정도의 포스트 모더니즘이라 그래갖고 모든 것은 한 곳에 부딪혀 있다. 진리가. 산을 올라가는데 A코스, B코스, C코스, D코스로 올라가는 것처럼 생겼는데 네가 A코스로 간다고 그래가지고 B코스로 간다면 너는 이단이야 하고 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모두가 하늘님을 향해서 가는 길은 이쪽으로도 갈 수 있고 저쪽으로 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게 80년대 했어요. 근데 2000년, 2010년, 2020년 이에 금년에 와서는 뭐라고 그러냐 하면 모든 종교가 경전 자체만도 전부 혼합되어 있다.
이제 네 것 내 것 구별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제 그 구별이 없는 상태에서 가장 아름답게 비춰질 수 있고 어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을 수 있는 것이 뭐냐 하면 삼일신고의 진리훈입니다. 천부경 삼일 세계운 모르겠어요. 그거 다 부질없는 소리 같고, 내가 보기에는 종교로서 가장 아름다운 목소리, 종교로서 가장 내용 있는 말을 해놓은 것이 216자밖에 안 된 진리훈이다 이 말이야. 이 진리훈 속으로 빨아들어오고 있는 이 현상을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될 것이며 우리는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 말이야. 대종교에는 내가 보기에는 말이죠. 지금 우리나라 민속 종교들이 전부 거의가 다 대종교 흉내를 내요. 전부가 다 천부경을 해요. 전부가 삼일신고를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라요, 우리하고. 실질적으로 내용적으로 깊이 들어가 보면 거의가 비슷해요. 저기 천도교에서 가지고 있는 경전도 결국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천부경이에요. 모든 것들이 이렇게 알로 들어오고 맞춰서 나가고 있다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 대종교가 정신을 못 차리고 그걸 맞춰 나가고 있는 시대적 흐름에 우리는 빠져버리면 겁날 일이죠. 겁난 일이죠. 이게 어떤 구제를 어떻게 당할 것이냐. 우리끼리 해버리는 건 상관이 없어요. 대종교라는 간판을 붙이고 있는 우리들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통째로. 그래서 이게 우연이 아닙니다. 하늘님께서 우리한테 하는 것은 우연이 아니에요. 아까 원도 오는 사람 저 양반 내가 얼굴 오늘 처음 봤거든요. 아까 저기서 얼굴 보고 나 얘기할 틈도 없어. 이 원도 오는 사람 그 얼굴 이 얘기도 안 해서 손도 악수도 안 악수했나? 악수 그 정도 했어요. 그런데 저 친구가 이 얘기를 하잖아요. 진로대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를 인도해 주잖아요. 대종교가 내가 준비하는 것은 아까 뭐라 그래요? 아미타경에 나오는 몸이 두 개인 거. 분란하지 말아라. 결국은 너 죽고 나 죽어. 나 죽고 너 죽고. 너만 살고 난 사는 거 없어. 이런 상태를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그 얘기를 저 친구가 아까 원도하면서 해요. 제가 원도하면서 깜짝깜짝 놀라는 것은 뭐냐 하면, 강도하면서 놀라는 것은 내 앞전에 세야 될 원도가 나하고 짜지도 않았는데 내 원도를 그대로 해요. 그럴 때 뭐가 살아계신다? 하나님이 내게 와 계시는 걸 내가 알아요. 지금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금 싸우는 거, 뭐하는 거 모든 것들이 대종교가 흐름 시대의 세대의 흐름이 세상에 흘러가는 방향이 모두 다 대종교 쪽으로 흘러오고 있는데 우리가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어쩔까요? 결국 우리는 이거를 아까 얘기하는 것처럼 복도 받고 건강하고 다 좋은데 내가 아프다 하고 하는 그 한 조건이 뭐냐면 우리는 여기서 그 한 죄 속에 빠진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전체가. 하나님이 만약에 니는 대종교를 맡겨줬더니 어쨌냐 라고 물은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 준비된 상태라만이 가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준비가 안 되면 못 가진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를 100년 전에 백포 설 선생님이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오늘의 여러분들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어야 되냐 하면, 이 세상 사람들 잘 몰라요. 이게 학자들이 발표한 얘기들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학자들이 혼종이라는 말을 들어보세요. 이제 우리는 떳떳하게 혼종을 얘기할 수가 있어요. 혼종. 모든 종교가 혼종되는데 그 혼종의 핵심적 중심에 있는 것은 누구냐? 대종교라고 말이에요. 아니, 혼자 악쓰면 뭐해? 다 같이 해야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것들을 알고 모르고 당하는 거야 할 수 없지만 이렇게 알고, 아, 세상이 모두 다 대종교를 향해서 돌아오는구나, 대종교 진리를 향해서 돌아오는구나 하고 이걸 알고 있는 여러분들은 의문과 사무감, 사명감, 그리고 앞으로 해야 될 일들, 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거를 한 번쯤 더 생각해보는 그런 귀한 오늘의 시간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